안녕하십니까, 반창고TV 진구입니다. megahouse 배리어블 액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실 우리 개발자분을 모셔왔는데요. 메가하우스에는 사이버 포뮬러 라인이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hispec, 배리어블 액션, 프라모델, 자, 그 중에서도 가장 대중적이고 가장 멋있는 이 배리어블 액션의 아버지를 모셔왔습니다. 자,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megahouse の小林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バリアブルアクションシリーズを立ち上げてちょうど去年でじゅうごしゅうねんになったんですけれども、じゅうごねんかんずっとバリアブルアクションに携わってます。
배리어블 액션을 처음으로 만드셔가지고 지금까지 이끌어오신 분입니다. 진짜 개인적으로 박수를 드리고요. 제가 사이버 포뮬러 제품들을 많이 봐왔는데 배리어블 액션 시리즈가 굉장히 대중적으로 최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오늘 이렇게 보여드릴 제품은 여러분, 알자드입니다. 사이버 포뮬러 사가에 등장하는 악역으로서 굉장히 강한 인상을 남긴 알자드를 개발자분으로부터 설명을 받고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はい、えー、今回、えー、バリアブルアクションってバリアブルアクションハイスペックとバリアブルアクションシリーズがふたつあるんですけれども、今回は通常のバリアブルアクションのシリーズでの、えー、商品化になります。アスラーダが商品化が多かったんですけども、やっぱりアスラーダ以外のサイバーマシンの商品化も要望が高くて、その中で最近だと一番あの商品化の要望が高かったのがこのアルザードですので、皆さん満を持しての登場かなというところです。
아, 이거 보니까 색감이 정말 미쳤거든요. 굉장히 진한 보라색 같은 느낌도 나는데 저는 화면으로 봤을 때는 검은색인 줄 알았을 정도로 조명에 따라서 색감이 조금 변하는 것 같습니다. 이 색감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주시면 고맙습니다.
多分本当のその実際の車にした時には限りなく黒に近いと思うんですよね。ただアニメの世界って黒っていう色を再現するのって非常に難しくて、どうしてもその黒に限りなく近づけようとした時にどうしても紫という色が入ってくるというところで、まあ、この商品今回この色にしたっていうところは、そのやっぱな,なるべく黒に近いけれども黒ではない、アニメの中で出てきているその劇中の色を完全再現するという形で紫っぽい色が入れてあります。
확실히 이제 그 극 중에서 그 진한 그 블랙 어디까지 그 부분을 재현할지에 대한 고민한 흔적이 굉장히 보이고요. 진짜 실제로 봤을 때 색감이 너무나 미쳤습니다. 이게 사이버 포뮬러 레이싱 머신인데 여기 앞에 이렇게 뿔도 달려있고 이 헤드라이트라고 해야 될까? 이 부분 보면 약간 좀 괴수 같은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모티브가 무엇인지 한번 묻고 싶습니다.
はい。でやっぱりこのアニメの中で比較的その悪役というか主人公に対しての敵というイメージであったというところもあるので、特にこのフォルムはそのまがまがしさを出したいなっていうところで、とんがってるとこ、角もそうですし、この先もそうですし、こういうとこもそうですし、この流線形の流れの中にとんがってるところと、このすごいこうくびれているところっていうのをすごいメリハリつけて、こうちょっとモンスターっていう言い方は正しいかわからないですけども、やっぱ敵っていうキャラクターとしてのアイデンティティを出すためのフォルムとしてかなり強調してます。
저 여기 이렇게 방금 강조를 하셨는데 실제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아무 생각 없이 봤을 땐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설명을 들으니까 정말 괴물 같다라는 느낌을 이런 조그마한 디테일에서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런, 자, 이거 보니까 사실 이게 레어 메탈 그 형상기억 합금 같은 느낌이 쓰였어요. 약간 좀 우리가 봤을 때 오거도 많이 닮았는데 그런 이제 관계성에서 어떻게 좀 표현을 하셨는지, 물론 이제 극중에서 회사는 같지만 이제 그런 것도 한번 개발자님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オーガの流れを組むマシンですので、そのオーガらしさっていうのもところどころに残しているというところがありますね。それでいながらそのやっぱ、まあ、劇中の中ではやっぱこう非常に扱いづらいドライバー殺しみたいなマシンですので、そういったなん扱いにくさというか、そういったところもなんか考えながら作っておりますね。
そうですね。
ちょっと言いに、言い表しにくいですけど、まあ、そういった無機質な人間らしさがない、いかにもマシンっていう感じの部分をあの考えながら作りました。
아, 이 드라이버를 죽이는 그런 느낌을 살렸다고 하는데, 뭐 이제 여러분들 실제 극중에서 보시면은 이 바이오 컴퓨터라든지 색감 전체적으로 악역 중에서도 저는 사이버 포뮬러 전체에서 가장 인상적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보니까 피규어가 없는데 혹시 이거 피규어 없습니까?
今回は、えっと、フィギュアはついてなくて、でいっこまえのバリアブラションセカンドラップスーパースラーダのバージョンツーの時からちょっとミニフィギュアはつけてない仕様になってますね。
아, 아.
残念ながら。
残念ながら<laughs> 아, 이거는 이제, 아, 피규어가 없다고 하니까 필 프리츠가 이제 바이오 컴퓨터 하면서 막 괴로워하는 모습이 있어서 사실 피규어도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슈퍼 아스라다부터는 없다고 하니까 좀 그 부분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はい、残念ながら。
자, 이거 보면 여러분 이제 이 서킷 모드와 이제 에어로 모드 같은 경우도 이제 파츠가 있는데 이거 한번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한번 설명을.
あの、ハイスペックと違って、バリアブルアクションの方は、えっと、差し替えの変形になってますので、えっと、差し替えパーツとしてエアロモードになるというところで、えー、例えばこういうふうにブロックで外して、えー、変形ができるっていう感じになってますので、この辺も全部あのパーツの差し替えで、はい、変形して、えー、エアロモードになりますよっていう感じです。
아, 아, 오.
この辺はまだあのデコマスなので、えー、こういったギミックはこれから製品になった時にもう少しブラッシュアップはされますけども、こうパーツの組み替えで、えー、エアロモードに変形できます。
아, 여기 카바라든지 여러분 이제 저 옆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카바로 이렇게 바퀴 옆을 막는다든지 이 바이오 컴퓨터가 안으로 이렇게 수납됐고요. 앞에가 레어 메탈로 쭉 늘어나면서 이렇게 앞으로 쭉 늘어난 듯한 느낌을 지-, 지금 이렇게 봐도 굉장히 멋있게 표현이 돼 있습니다. 자, 이제 건담, 이제 전 이제 건담 팬으로서 여러분 건담 시리즈 보면은 굉장히 어두운 건담들 나오는데, 자, 이거 사이버 머신도 굉장히 어두워서 제가 봤을 때는 그 카리스마가 가장 최고인 기체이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 오늘 말씀 너무 감사했습니다.
こちらこそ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혹시 나중에 또 한번 한국 오시면은 한번 우리 반창고 초대하고 싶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정말 고맙습니다.
ぜひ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자, 여러분, 배리어블 액션 알자드 뭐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색감도 너무 최고고요. 이거는 제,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역대급이니까 진짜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고 꼭 참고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반창고TV 진꾼이었고요. 고바야시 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와, 진짜 멋있다.